이 장비는 1인 측량이 가능해 소규모 현장의 현황 측량 등에 활용할 수 있고 측량 지역의 정밀 좌표를 신속하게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활용 범위가 넓다고 하는데요. VRS를 들고 운동장 위를 직접 이동하며 측량하는 이 방식은 네트워크 RTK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장비를 들고 운동장 위를 걷고 있는 사람이 이동하는 모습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VRS를 이용해 운동장에 찍은 점들이 화면에 표시되어 이렇게 손쉽게 운동장 측량이 이루어졌습니다.
좌표값 나와야 된다는
모바일 매핑 시스템의 약자인 MMS는 센서가 부착된 차량을 타고 이동하면서 주변 지형과 지물을 측량하는 방식인데요. 레이저 스캐너, GPS 수신기, 컴퓨터 등을 탑재한 차량을 이용하는 MMS 시스템은 도로상에서 실시간으로 다양하고 복잡한 지형 지물 정보를 획득하기에 가장 적합한 방법 중 하나인데요. 발사한 레이저들이 물체에 부딪혔다가 다시 돌아오는 시간을 통해 거리를 확인하고 컴퓨터를 통해 이렇게 얻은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식으로, 이는 바다 위에 떠있는 배가 초음파를 발사해 수심을 확인하는 방식과 유사한 원리라고 합니다. 초당 약 3만 개 정도의 데이터를 취득할 수 있는 MMS를 통해 얻은 화면 속에는 차량을 타고 이동한 길 주변 지형 지물들의 모습이 선명하게 나타나 있는데요.
그래서 요거와 마찬가지로 이제 이쪽으로도 선을 쭉 그리면은 똑같이 지도 제작이,
측량된 지형 지물들의 외곽을 둘러싸고 있는 하얀색 선이 바로 차량이 이동한 동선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 이제 선을 그릴 때.
인공위성 등을 활용해 효율적으로 지리 정보를 수집하고 수집된 정보를 컴퓨터로 빠르게 분석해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정확도를 지닌 지도를 제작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단순한 평면 종이를 넘어 컴퓨터의 모니터, 자동차 내비게이션, 그리고 스마트폰 등에까지 끊임없이 그 영역을 넓히며 손쉽고 편리하게 사용되고 있는 지도. 최근에는 지도 속에 표시된 정보를 마치 실제 모습처럼 볼 수 있는 3D 입체 지도도 등장했는데요. 지도 내의 건물들까지 사실적으로 묘사된 이와 같은 3D 입체 지도들은 지도를 가장 현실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